이번 주말 전국의 티비가 케이비에스로 통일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특별한 공연이 방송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은 최근에 발표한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멋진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며 이번 콘서트는 그의 앨범 발매를 축하하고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보답하는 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서는 이찬원이 한국 가요계를 주도하는 가수 중 한 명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의 인기는 그의 이름을 검색하는 빈도수를 통해 증명되었는데 일 분 만에 천팔백 회가 넘는 기록을 세우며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는 최초로 케이비에스의 특별한 대우를 받아 각종 뉴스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의 인기가 더욱 상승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의 노래를 트로트 가요 대세의 대표곡으로 선정하여 뉴스를 통해 방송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위해 이소정 아나운서가 직접 이찬원의 취재를 관리하며 그의 프로페셔널한 이미지에 감탄하며 이찬원과 함께 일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이번 케이비에스 특별 방송에서 이찬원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찬원이 골프왕에서 그의 부름을 받아 참석한 김광규, 김원류, 금잔디와의 특별한 게스트 출연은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하는 십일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골프 황사에서의 대결은 팬들에게 더욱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특별 공연은 이찬원의 노래뿐 아니라 그의 일상과 취미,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의 장이 될 것입니다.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는 물론 그의 진솔한 모습을 통해 팬들과 더욱 깊은 감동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찬원의 히트곡들을 연달아 선보이며 열광적인 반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되고 신곡의 무대도 공개하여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이찬원의 음악을 사랑하고 그의 음악을 통해 어떻게 팬들과 소통하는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의 노래와 그의 열정, 그리고 그의 진심이 담긴 무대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진짜 매력을 느껴보는 것은 어떠한가요? 이번 주말 케이비에스에서 트로트의 왕 이찬원의 특별한 공연을 기대해보세요. 그의 공연을 통해 그가 어떻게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고 그의 음악을 통해 어떻게 팬들과 소통하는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의 노래와 그의 열정, 그리고 그의 진심이 담긴 무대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진짜 매력을 느껴보세요.